틀어진 발을 쉽게 교정하는 발바닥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자, 볼게요. 여기 선생님이 비대칭이죠. 근데 이런 경우는 교정만 해서는 안 되고 여기 지금 근육까지 굳어져 가지고 틀어진 거기 때문에 기혈 테라피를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석 금압침하고 기혈수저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지금 이게 많이 꺾어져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이렇게 많이 밀려 있고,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세운 다음에 받쳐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를 기혈수저를 활용해서 일단 엄지발가락 부위를 이렇게 해서 순환을 좀 시켜줄게요. 간지럽기도 하고 좀 아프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오장육부 반사구가 있는 부위잖아요. 이 부위가 지금 혈색이 좀 노래요. 그래서 이 부위를 좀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용천혈까지 쭉 해서 오장육부 반사구를 기혈수저로 발사를 좀 해줄게요. 그래서 이 노란 부위가 혈액순환이 잘 되고 막힌 기혈이 통하도록 이렇게 좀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앞침을 활용해가지고 두 겹 정도 해서 앞침을 활용해서 막힌 혈을 열어주는 거죠. 그냥 해도 되는데 그냥 하면은 자극이 조금 있어요. 그냥 해도 돼요. 이게 노랬던 부분이 금방 빨개지죠. 막힌 혈관들이 통하면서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만 여기만 했는데, 자, 놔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어때요? 교정도 안 했는데 발만 했는데 어때요? 지금 발가락이 딱 맞았죠? 발만 해줬는데도 이렇게 교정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체형교정지도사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010-4181-5442.